우리가 얼마나 많은 부분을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불안으로 낭비하고 있는지 혹시 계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삶의 상당 부분을 걱정의 늪에서 허우적대며 보내지만 정작 우리가 놓치고 있는 아주 치명적이고도 기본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걱정이 실제 현실과 얼마나 형편없이 어긋났는지를 단 한 번도 진지하게 되돌아보지 않는다는 점이죠. 걱정은 쉴 새 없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마치 굶주린 메뚜기 떼처럼 한 가지 소재에서 다른 소재로 옮겨다니며 우리의 소중한 생명력을 갉아먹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입니다. 그토록 우리를 괴롭히던 걱정거리가 마법처럼 해결되거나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나면 우리는 잠시 멈춰서 아, 그때 내가 걱정했던 크기에 비해 실제로 일어난 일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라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결코 갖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그 다음 걱정거리가 이미 우리 목덜미를 낚아채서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 견고한 공포의 성벽이 얼마나 허술한 모래성인지를 낱낱이 파헤쳐 줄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왜 이토록 일어나지도 않을 비극에 매달려 스스로를 고문하고 있는 걸까요? 첫 번째, 걱정 점검하기. 만약 우리가 일 년 동안 자신이 했던 모든 걱정을 일기장에 기록하고 그 결과가 실제로 어떻게 되었는지를 데이터로 산출해 본다면 어떤 결론이 나올까요? 아마 구십칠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우리의 걱정은 거의 항상, 그리고 아주 심각할 정도로 현실과 완전히 빗나가 있을 겁니다. 실제로 일 년치의 불안감사를 진행해 본 사람들은 모두 비슷한 지점에 도달합니다. 우리는 당장 내일 지구가 멸망할 것처럼 걱정하며 스스로를 미치게 만들었지만 결국 통장 잔고는 바닥나지 않았습니다. 직장에서의 그 껄끄러웠던 분쟁은 예상보다 훨씬 담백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친구는 우리가 걱정했던 말실수 따위는 기억조차 하지 못한 채 웃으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통계적으로 봐도 우리가 상상하는 그 끔찍한 파국이 현실로 구현될 확률은 단 일 점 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문호 마크 트웨인은 인생의 황혼기에 이런 위트 있고도 뼈아픈 명언을 남겼습니다. 나는 평생 동안 수많은 재난을 겪으며 살아왔다. 하지만 그중 실제로 일어난 것은 고작 몇 건에 불과했다. 이 짧은 문장 안에 현대인이 겪는 모든 정신적 고통의 본질이 담겨 있지 않나요? 우리는 두려움이라는 불확실한 안개 속에서 헤맬 것이 아니라 과거의 걱정은 대부분 틀렸다는 그 명확한 데이터를 미래를 살아가는 가장 강력한 지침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반복되는 오판의 고리를 끊어내기. 생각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투자를 하는데 지난 십 년 동안 매번 완전히 틀린 예측만 내놓았던 분석가가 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의 말을 다시 믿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아닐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기 자신의 뇌가 내보내는 그 형편없는 불안 리포트에는 매번 온 마음을 다해 반응하는 걸까요?
과거에 우리가 그렇게나 많이, 그리고 그렇게나 철저하게 잘못 판단했다면 지금 우리를 엄습하고 있는 이 걱정 또한 크게 빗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아니야, 이번만큼은 진짜 달라. 이번엔 정말 세상의 종말이 올지도 몰라 라고 스스로를 설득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잠시만 호흡을 가다듬고 뒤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과거에도 우리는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의 인생 최대 위기를 무사히 헤쳐나왔던 경험이 있습니다. 세상은 분명 온갖 위험 요소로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세상은 우리가 집구석에 앉아 상상하는 것만큼 그렇게 잔인하거나 끔찍하지는 않다는 사실입니다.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관대하고 때로는 우리의 실수에 대해 무심할 정도로 너그럽습니다. 우리가 고통받는 이유는 외부의 칼날 때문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벼려진 상상의 칼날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점이죠. 세 번째, 마음이라는 무대의 연극을 멈추기. 결국 이 모든 거대한 드라마의 시나리오가 쓰이고 연출되고 상영되는 곳은 외부 세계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내면의 무대에서 펼쳐지는 이 링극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치료해야 할 곳은 직장도 관계도 아닙니다. 바로 이 왜곡된 시나리오를 끊임없이 생산해내는 우리의 마음을 탐구하고 치유해야 합니다. 우리는 왜 긍정적인 가능성보다 부정적인 파멸에 더 기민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었을까요? 그것은 원시시대의 숲속의 바스락거림을 바람이 아닌 호랑이로 인식해야 생존할 수 있었던 우리 조상들의 유전자가 남긴 흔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현대인의 거실에는 호랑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뇌는 여전히 존재하지 않는 호랑이를 만들어내며 우리를 비상사태로 몰아넣고 있는 것이죠. 인생을 단순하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은 지금 당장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그 걱정이 거짓 정보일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걱정이 들 때마다 그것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말고, 오, 내 내가 또 창의적으로 재난소설을 쓰고 있네 라고 한 걸음 물러나 관찰해보세요. 이 작은 마음의 거리두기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놀라울 정도로 평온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걱정하는 일들의 구십팔 점 칠 퍼센트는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설령 그 일 점 삼 퍼센트의 불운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그때의 당신은 지금의 당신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지혜롭게 그 문제를 해결해낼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수많은 풍파를 견디고 이 자리에 서 있는 생존의 마스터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당신의 고귀한 현재를 제물로 바치지 마세요. 이제는 마음의 스위치를 끄고 지금 이 순간의 공기를 느끼며 조금 더 단순하게 살아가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이상 근거 없는 공포에 휘둘리지 않기를, 그리고 그 비어버린 걱정의 자리에 설렘과 평온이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